안녕하세요. 맥짝티비의 맥짝입니다. 자, 오늘은 티와이엠에서 수입 판매하는 이앙기 일본 이세키 피알 육십삼 디엘 모델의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티와이엠, 자, 동양에서 수입하는 라인업은 육 조의 가솔린 모델과 디젤 모델, 팔 조의 디젤 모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선택 옵션은 측조 시비기, 약제 살포기, 직진 선회 자동 지피에스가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기종은 디젤 육 조 측조 시비기 옵션의 모델인 피알 육십삼 디엘 모델입니다. 자, 이제 쭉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본네트를 개방하시면 연료 탱크가 들어 있습니다. 연료 탱크는 이십팔 리터, 아, 엄청 대용량이죠. 한 번 주유 후에 연속 작업이 가능한 이십팔 리터 탱크가 있습니다. 자, 이건 센터 마스코트인데요. 엘이디 등으로서 이앙기의 현재 상태를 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배터리는 이렇게 옆쪽에 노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가운데 보시면 유압 accumulator 모습이고요. 자, 기어 오일 주입하는 일명 샴푸통입니다. 자, 측조 시비기의 조작 레버 모습이고요. 비료 잔량 배출은 이 검은색 마개를 열면 이제 나옵니다. 자, 비료 포대를 대고 자, 배출에다 놓으면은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 자, 이 레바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하시는데요. 이 레바는 점검 시나 고장 시 수동으로 시동 걸지 않고 수동으로 테스트하는 역할의 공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서 전체적인 조작부 모습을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계기판은 상하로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주간에도 아주 잘 보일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의 조작부를 보시면, 어, 로타리 높이 조절 다이얼, 유압 감도 조절 다이얼, 다기능 전후진 레바, 자, 초록색 버튼은 작업 중에 비료량을 조절하는 버튼입니다. 자, 왼쪽 조작부를 보시면 부변속 레바, 전동 마커 스위치, 각조 클러치 스위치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이세키 이앙기의 특징이죠. 예비묘 탑재대가 자, 전동으로 자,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스위치를 펼침으로 누르시면 예비묘 탑재대가 변신을 합니다.
자, 보조 작업자가 밀어만 주면 편리하게 받아서 넣을 수 있고요. 빈 상자도 세워서 밀어주면 다시 보조 작업자에게 전달이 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측조 시비기도 구형에 비해서 사이즈도 많이 커졌고요. 새로운 기능도 추가가 됐습니다. 자, 비료는 세 포대, 이십 킬로그램 세 포대가 충분히 들어갑니다. 자, 시비량도 모니터에서 설정해서 자, 쓰게끔 모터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의자도 프리미엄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의자가 크고 푹신해서 장기간 작업을 해도 피로도가 현저히 줄고요. 컵홀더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식부 주수 조절 레바는 앞쪽 매트를 걷으면 있고요. 삼십칠 주부터 팔십 주까지 육 단 변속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 브레이크 모습이고요. 가운데 레바는 핸들 틸트 레바가 되겠습니다. 자, 운전석 바닥은 바퀴가 훤히 보이는 와이드 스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정지 로터는요, 자, 전작보다 더 튼튼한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센터 float에 아주 예민한 potentiometer 모습이고요. 자, 내구성을 더욱 높인 신형 식부 모습입니다. 자, 이번에 새롭게 자, 식부 머리 부분에 니플이 추가가 됐습니다. 정비나 점검에 더욱 용이하게끔 니플이 추가가 된 모습입니다. 자, 더욱 높아진 전고의 모습을 보시고 계시고요. 자, 측조 시비기에 자, 비료가 투입되는 부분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뒤쪽에 중기제초제나 영양제를 투입하는 약제 살포기를 따로 설치를 했고요. 자, 스위치를 적당한 장소에 매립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자, 그럼 바로 출고 후에 논에서 시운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